챕터 3 작업 표시줄과 아이콘 창 다루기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자, 우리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컴퓨터 왜 만들었을까요? 예, 보관하려고 한 거예요. 그럼 윈도우는 왜 만들었을까요? 보관되어 있는 걸 찾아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럼 윈도우가 창이죠. 창은 보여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예, 보여주는데 책상에 위에 올려놓고 열어서 보여주겠다. 책상 위에 열어서 보여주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현재 열려져서 뭐가 열려있는지 알려주는 게 작업 표시줄이다라는 거고요. 아이콘은 이게 뭐 열었다 뭐 열었다라는 도구예요. 예. 이 창 다루기를 잘 하셔야 되는 겁니다. 33페이지 작업 표시줄로 이동하기. 자, 작업 표시줄에 마우스 올리면 화살표가 돼 있죠. 예. 그럼 요걸 이제 드래그해서 위로 올리시면 되는데 안 올라가요. 왜 그럴까요? 잠궈놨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잠궈놓은 거 푸는 방법은 마우스 우클릭 속성 가셔가지고 보시게 되면 작업 표시줄 잠금돼 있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잠금을 풀고 확인하시고 난 다음 드래그해서 올리면 올라간다. 오른쪽으로 가고 싶다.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가고 싶다. 중간만 딱 넘어가면 갑니다. 아래로 옮기고 싶다. 올라오죠? 그런데 이걸 이동이 안 되는 건 잠궈놨기 때문에, 그리고 보통은 이제 여기다 보통 잠궈 놓거든요. 그래서 우클릭해서 작업 표시줄 잠금돼 있죠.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끌고 가도 움직이지 않게 되는 거죠. 이동 금지다 이런 얘기예요. 자, 34페이지 바로가기 아이콘 만들기. 바탕화면에 바로가기 아이콘인데 이것들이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계산기 꺼내볼까요? 그럼 시작 눌러서 모든 프로그램, 다음 보조 프로그램까지 찾아가세요. 보조 프로그램, 그럼 계산기가 있어요. 찾았으면 그냥 클릭하면 작동밖에 안 돼요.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건 이걸 바탕화면에 보낼 거예요. 마우스 우클릭 눌러서 보내겠다. 어디로? 바탕화면에 바로가기 만들기로 보내겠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보냈어요. 자, 빈 바탕 클릭하면 여기 나왔죠. 자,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 못 배워요. 힘들어요. 계산기가 어디 있는지 아는 사람은 모든 프로그램에서 보조 프로그램 찾아가죠. 근데 계산기가 어디 있는지 모르는 사람은 어떡하라는 얘기죠? 책 다 보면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찾는 건 컴퓨터한테 찾아라. 예. 뭘 찾는 건 내가 해야 돼요. 개쓰니까 이거 나오잖아요. 그 우클릭 눌러서 보내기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어느 게 편할까요? 책 보고 따라 하실래요? 아니면 여러분이 찾아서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컴퓨터 배우시는 목적을 분명히 아세요. 책 보고 따라 하시려고 배우시는 건가요? 그건 아니란 얘기죠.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잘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합니다. 쉽게 합니다.
자, 35페이지에 아이콘 이동 및 정렬하기. 아이콘 이동하는 거는 이렇게 이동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동해놓고 뭐 여기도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동해놓고 이동하고 이동하게 되면 너저분하게 막 돼 있어서 찾기가 더 어렵겠죠. 찾아보는 게 어려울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아이콘 정렬을 하게 되면 편하겠죠. 자, 근데 이게 아이콘이 이동이 안 된대요. 안 되고 자꾸 제자리로 간대요. 그럼 여기 마우스 오른쪽 누르셔갖고 보시게 되면 여기 보기에 보시게 되면 왜 그렇게 보이냐면 이렇게 돼요. 바탕화면 아이콘 문을 맞춤 아이콘 자동 정렬 이게 돼 있으면 일로 갖고 자꾸 자동으로 가버려요. 그죠? 일로 갖다 놔도 일로 와버린다고요. 다시 제 위치예요. 보기에서 아이콘 자동 정렬을 풀어주시게 되면 원하는 위치에 내가 갖다 놓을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더 찾기가 어려워요. 특히나 본인이 쓰는 건데도 본인이 찾기가 어렵다면 문제가 됐죠. 그래서 아이콘을 정렬해 주시는 게 좋아요. 자, 마우스 우클릭 누르고 정렬 기준 이름. 그럼 이름 순서대로 쭉 나열이 됩니다. 왜 정렬할까요? 빨리 찾아보려고 하는 거예요. 찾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찾아보려고 정렬한다. 이거에 포인트 맞춰서 여러분은 공부를 하셔야 돼요. 37페이지 창 사용법 익히기. 일단 그림판 열어볼까요? 시작 교재처럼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시작 눌러서 그런 그림판 나와요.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게 빠르지 않습니까? 자, 최대화되어 있는데 가운데 거 누르면 이전 크기로 복원합니다. 왜 복원할까요? 뒤 보려고 하는 거예요. 창 크게 왜 할까요? 크게 보려고 하는 거예요. 자, 최소화라는 게 있어요. 왜 최소화할까요? 뒤 보려고 하는 거예요. 다시 클릭하면 이전 상태로 복원해 보는 거예요. 보세요. 최소화가 아니고요. 최소화, 이건 명사예요. 최소화해서 보기예요. 그 다음 화면 복원해서 보기예요. 최대화해서 보기예요. 이전 크기로 복원해서 보기예요. 이해되십니까? 보기에 윈도우 보다예요. 윈도우는 보다예요. 찾아 볼 수 있게끔 보여주는 겁니다. 이런 걸 좀 기억을 잘 하고 수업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몇 달을 배우고 몇 년을 배워도 계속 그 발전이 없는 거는 배우는 목적을 잘못 잡고 가셔서 그래요. 배우는 목적 이번 기회에 이왕이면 딱 잡고 가세요. 창 크기 조절하기. 창 크기 조절할 땐 여기 테두리에 두고 이렇게 조절하시면 돼요. 줄여보기.
가로 크기를 줄여보기, 늘려보기, 위로 늘려서 보기. 되셨나요? 우리나라는 보기가 많고요. 미국 애들은 하다를 많이 해요. 영어로. 그런 것도 있습니다. 자, 뭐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대각이죠. 대각으로 늘려서 보기예요. 그 대각으로 크게 보기, 작게 보기. 자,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창 이동하기죠. 이동하기, 그렇죠. 이동하면 뭐죠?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동하는 이유는요, 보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보여주기 위해서 그러는 거고, 보기 위해서 이동하는 거예요. 요 뒤가 가려져 있어요. 이만큼 이동하니까 뒤가 보이잖아요. 목적을 분명히 생각하고 하셔야 돼요. 왜 이동하지? 아, 보려고요. 자, 41페이지 맨 위에 봐보세요. 읽어보셨나요? 뭐라 써있나요? 바탕화면 보기예요. 예, 그러니까 뭐 계산기 이렇게 돼 있고요. 휴지통 열어볼게요. 휴지통도 뭐 열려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림판도 이렇게 돼 있고요. 지금 이렇게 돼 있으면 바탕화면이 안 보이잖아요. 그럼 여기 오른쪽 맨 화면 아래에 3번, 41페이지 3번 돼 있죠? 요걸 누르면 바탕화면이 보인대요. 왜 볼까요? 바탕화면에 뭘 보고 확인해 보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바탕화면 보기를 다시 누르게 되면 이전 상태로 돌아오게 되는 거죠. 되셨나요? 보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기초과정에서 하고 있는 건 보기 위해서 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휴지통 보고 있다가 바탕화면 봐야 되겠다. 다시 또 누르면 이전 상태로 보여주는 거예요. 자, 창 전환하기 최대화 뭐 최소화 있었죠? 그런 게 있었고, 43페이지 보시게 되면 Alt키 누르고 탭 누른다고 돼 있어요. 요거예요. Alt는 교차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이 이렇게 있으면 교차시켜서 볼 수 있게끔 하겠다. 창을. Alt는 메뉴, 창. 이게 이런 게 메뉴라고 하는 거거든요. 메뉴 창을 교차시켜서 선택할 수 있게끔 한다. Alt 누르고 탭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여러분이 이제 키보드 Alt 딱 띄면 이렇게 나오고요. Alt 탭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 계산기 앞으로 나오죠. Alt 탭 누르면 그래서 탭, 탭 그림판 놓으면 그림판이 앞으로 나와요. Alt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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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 마지막 게 바탕화면이에요. 그럼 바탕화면 나오죠. Alt 탭 누르면 원하는 것을 선택해서 열어볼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죠? 자, Alt 탭 눌러서 창을 선택해 볼 수 있다. 그런데 이제 44페이지 보시게 되면 윈도우 탭이 있어요. 윈도우 탭은 이 기능을 꺼놓게 되면, 테마를 사용하는 기능을 꺼놓게 되면 Alt tab이 안 먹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이 에어로 시스템을 꺼버리게 되면 먹질 않아요. Alt tab이. 자, 이렇게 세팅을 해놓게 되면 그때서 이렇게 먹는 거예요. 되셨나요? 예. 이렇게 선택해서 열어볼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계산기 이렇게 나오죠? 저 뒤에 숨어 있으면 찾기가 힘들잖아요. 바탕화면 이게 나온다 이런 얘기예요. 이러다 계산기 띄워야 되겠다. 그럼 밑에서 클릭해서 계산기 띄울 수도 있어요. 그러나 Alt Tab 눌러서 직관적으로 어떻게 생긴 건, 아, 여기 있다라고 생각하면 띄면 되는 거예요. 그림판 띄워야 되겠다. Alt 그림판이 여기 그림판이거든요. 이때 띄면 그림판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창 관리를 하시게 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요, 그냥 마우스로 여기 눌러버려서 선택하는 게 훨씬 더 빠르겠죠. 예. 자, 창 닫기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